안녕하세요, 순냥입니다. 팔월 십팔일 업데이트가 진행이 됐는데요. 오늘은 예고대로 신규 균열 지역이 나오고 공허의 수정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신규 이벤트와 또 펄상점이 추가됐으니까 차례대로 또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핫타임 또 동일하게 진행이 됩니다. 평일과 주말에 우편 푸시 지급이 되고요. 또 주말에는 열세 시부터 열여섯 시까지 이백 퍼센트의 강력한 핫타임이 진행됩니다. 서버 핫타임은 설산, 사막, 셰레칸, 혼돈의 균열과 남해 지역에 반영되지 않으니까 일반 필드에서 자, 자살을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그리고 다음 주 업데이트가 좀 큰 게 많이 있었습니다. 통합거래소, 자동사냥 개편 시스템인 모험의 열기, 그리고 컨텐츠 열림 조건 변경, 나이트메어 개편, 원기의 밤과 검태 진행 시간 또 조정, 요런 업데이트들이 좀 크게 남아 있는데요. 요것들이 이제 내부 테스트 과정에서 <clears throat> 확인된 사항들을 또 개선하고 보완하면서, 어, 조금, 어, 부득이하게 또 일정을 좀 조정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팔월 이십육일에 업데이트가 아닌 구월 이일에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또 함께 조정되는 것이 아이템 삭제가, 어, 팔월 이십육일에 되는 게 아니라 팔월, 구월 이일 이때 그 핫타임 아이템들이 사라지니까, 어, 이것도 꼭 기억하시고요. 어, 핫타임 아이템 또 삭제가 되기 때문에 쿠폰을 통해서 받으신 뭐 쾌속 성장 상자라든지 푸시를 통해 받으신 핫타임 아이템은 서둘러서 사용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현재 나이트메어 트시라가 진행 중인데요. 이 나이트메어 트시라가 다음 주 업데이트에 닫힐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주일 휴식을 가진 뒤에, 어, 구월 이일에 개편된 나이트메어 비치 별빛 숲, 음, 공허의 눈과 또 여신의 눈물이 나왔던, 어, 이 비치 별빛 숲으로 변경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이번 주 업데이트 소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신규 지역 가이핀라시아 추가 소식입니다. 카마실비아 서남부에 이 가이핀라시아 지역이 추가가 됐는데요. 그래서 좀 전투력이 높은 사냥터뿐만 아니라 균열 지역도 추가가 됐습니다. 새로 추가된 지역은 총 네 군데인데요. 사원, 지하유적, 지하유적 깊은 곳, 그리고 가이핀 해상절벽 이렇게 오픈이 되었고, 권장 전투력은 구만 육천에서부터 십만 이천까지 어우, 어마어마한 전투력을, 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카마실비아 지역이기 때문에 숲의 상처 효과, 디버프가 또 적용이 되고요. 그래서 공속, 이속의 경우에는 십일 퍼센트까지 디버프가 걸린다는 점도 꼭 체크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신규 지역이 추가됐기 때문에 지식도 추가가 됐고요. 이야기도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식도 이제 또 인물이라든지 학문이라든지 이런 것도 채워주셔야 되고요. 또 새로이 추가된 이야기도 또 진행하시게 되면 수정 제작 재료를 또 하나 얻으실 수 있습니다. 신규 지역에 새로이 추가된 혼돈의 균열은 십육 단, 아, 십오 단계에서부터 십칠 단계까지입니다. 아, 여기에 주요 보상은, 어, 예고되었던 대로 공허의 수정을 제작할 수 있는 망각의 결정이라는 재료도 드랍이 되고요. 공허의 수정 완제품도 드랍이 됩니다. 그래서 요것들이 핵심 보상이라고 볼 수 있고요. 어, 그리고 요구 전투력도 조금 높습니다. 그래서 십오 단계의 경우에는 이제 구만, 그 다음 단계는 십만, 이렇게 십일만 이런 식으로 만 단위로 권장 전투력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입장하실 때는 똑같이 질서의 두루마리를 이용해서 입장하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신규 지역이 나오면서 공허의 수정이라는 신규 지-, 수정도 추가가 됐는데요. 이 신규 수정은 제작을 하셔서 획득하실 수도 있고 완제품을 혼돈의 균열에서 운 좋게 획득하실 수도 있습니다. 공허의 수정 능력치는 공격력 방어력이 사십팔에서 육십까지 설정이 되어 있고요. 생명력도 백이 고정이 아니라 사십에서 백까지 확률적으로 또 옵션이 뜹니다. 어, 그래서 생명력 옵션도 상당히 또 이렇게 야금야금 모이면 부위별로 꽤 많이 차이가 날 것 같고요. 계열 피해량과 흑정령 기술 피해량, 모험가에게 받는 피해량 감소 효과는 고정으로 부여가 됩니다. 장신구도 마찬가지인데요. 계열 피해량 최대치는 일 점 사 퍼센트로, 어, 고정이 되어 있고 공격력 방어력과 생명력은 확률적으로 이제 뜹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공허의 수정은 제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 제작식에서 또 공허의 수정 제작 방법을 보실 수 있고요. 어, 장비에 들어가는 수정의 경우에는 또 공허의 눈, 또 망각의 결정, 고-, 혼돈 수정 결정체 요런 세 개가 동일하고요. 그다음에 장비 수정은 빛을 잃은 공허의 수정 한 개, 그리고 정교한 공허의 수정의 경우에는 빛을 잃은 정교한 공허의 수정 한 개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빛을 잃은 공허의 수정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가 기존에 이용했던 것처럼 마을에서 제르베즈에게, 이 상인에게 암흑주화를 주고 구매를 하셔가지고, 어, 제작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화요일이기 때문에 뒤틀린 악몽 도성이 또 진행되는 날인데요. 어, 흔적 시스템이 오늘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이 뒤틀린 악몽 도성은 새로운 보상인 유물 기억각인을 주는데요. 어, 컨텐츠 시간에 부득이하게 진행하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최소한의 보상을 받을 수 있게끔 흔적 시스템이 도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흔적을 획득할 수 있을 때, 어, 여기 그 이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요 깜빡이가 깜빡깜빡 이제 거릴 거고요. 그러면, 어, 화요일 이십삼 시부터 다음 이제 뒤틀린 악몽이 오픈되기 전까지 이 흔적을 줍줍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유념하셔야 될 것은 태고 등급의 유물 기억하기는 전투력 칠만부터 획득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고되었던 밸런스 패치 피해 조정 부분도 오늘 또 빠르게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어, 생명력에 대한 상향이 많이 되었기 때문에 생명력 비례 피해량으로 하다 보니 너무 이제 좀 과도하다 해서 이제 고정 피해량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 모든 클래스의 라밤 기술 십 레벨 심화 효과 중 생명력 비례 추가 피해 경우에는, 어, 기존에 이 퍼센트 피해량을 줬다면 이제는 천이백에 고정으로 들어가고요. 또 뭐 투신, 우사, 아처의 경우에도 최대 생명력 피해량이 모두 고정 피해량으로 수치가 이렇게 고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기타적인 업데이트로 생활 콘텐츠인 낚시, 채집, 벌목, 채광, 발굴 요런 거를 진행할 때에도 추가적으로 획득할 수 있는 전투 경험치가 좀 많이 상승이 됐습니다. 사실 그렇다고 해서 어, 전투 경험치를 꽤 주니까 생활을 해야지 라 할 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 생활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 채집을 하실 때마다, 생활을 하실 때마다 더 많은 전투 경험치를, 어, 획득하실 수 있어, 있다는 점, 어, 이것도 그냥, 어, 한번 봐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세 가지 클래스의 밸런스 패치도 진행이 됐는데요. 어, 직업 변경을 뭐 하-, 고려하실 만큼의 큰 밸런스 패치는 아니고 좀 연계가 좋아지는 밸패가 전체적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첫 번째로 아처인데요. 아처의 경우에는 이제 속사와, 어, 만개하는 살의 경우에는 이제 기술 사용 후에 연계가 할 수 있게끔 패치가 됐고, 또 연계까지 소요되는 시간이 많이 단축되는 그런 패치가 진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무결 속에 있었던 심화기술 계열 그 세르트 라브리프가 삭제가 되고요. 대지의 발돋움으로 이제 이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피비 피해량 상향된 것은 몰아치는 화살 기술에 대해서 어, 피비 피해량이 좀 상향되는 이런 패치가 대, 진행됐고요. 두 번째로 발표가 진행된 우사의 경우에는 사군자 매에 대한 피해량 좀 상향이 있었고, 또 사군자 죽의 경우에는 또 구렁나비 기술로 연계할 수 있고, 고요한 습결 라방 기술의 경우에도 또 기술 사용 후에 구렁나비 기술로 연계할 수 있게끔 또 연계기에 대한 개선 패치가 진행됐습니다. 랜서의 경우에는 어, 전격 찌르기와 엔슬라의 천벌 기술 사용, 아니, 천벌 사용 후에 또 천벌 기술로 연결할 수, 연계할 수 있게끔 또 개선이 됐고요. 또 속결이 또 두 번째 타격 이후 슈아의 지속 시간이 증가되는 패치가 진행됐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그 클래스들을, 예, 아처, 우사, 뭐 랜서 클래스를 좋아하신 분들에게는 어, 조금 더 좋아졌다, 좀 더 부드러워졌다 이런 패치이지만 뭐 다른 클래스를 충분히 재밌게 즐기시고 부-, 계신 분들께 아, 직업 변경을 해보세요, 좋아요 할 만큼의 패치는 아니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이번 주 새로이 진행되는 이벤트는 망치 이벤트입니다. 어, 좌측에 있는 요 일, 이 티어를 보고 이제 이 망치판을 진행하실지 결정을 하는데요. 어, 아래에서 보시다시피 망치로도 오픈할 수 있고 또 화이트 펄과 블랙 펄을 이용해서 또 이 판을 하나씩 제거할 수 있습니다. 어, 근데 네 줄씩 총 일곱 개가 배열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펄로 환산했을 때 총 이천팔백 펄의 어, 요 소모가 되고요. 또 갱신을 또 해서 연장을 할 때마다 추가적으로 이백 펄씩 해서 총 육천 펄이 들기 때문에 이 한 판을 진행하려면 이제 삼천사백 펄이 들 수도 있다라는 점을 꼭 염두에 두시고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어, 꽤 많은 펄이 좀 진, 지출이 됩니다. 이 망치라는 이벤트가 어, 거의 완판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laughs> 거의 한 판에 이게 삼천 펄의 가치라고 생각하시고 진행하시는 게 좋은데요. 펄을 쓰기보다는 무료 망치로만 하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어, 일단 어떤 물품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보게 되면 일 티어에서 나올 수 있는 보상 중에 제가 추천하는 것은 검은 사당 입장권, 정제수 유자차 시계태엽 상자, 그리고 질서의 두루마리입니다. 검은 사당 입장권의 경우에는 아직 불씨, 불꽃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어, 진행을 추천드리고 싶고요. 정제수 유자차 시계태엽 상자는 뭐 두루두루 너무 많이 쓰이기 때문에, 어, 다들 모든 티어분들에게 추천을 하는 또 아이템이고요. 질서의 두루마리의 경우에는 원래는 추천하지 않지만 오늘 그 공허 수정이 업데이트 됐기 때문에 구만 이상의 전투력을 가진 유저분이라면 어, 수정을 좀 빨리 제작하기 위해서 질서의 두루마리가 좀 솔깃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티어 추천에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질서의 두루마리는 구만 전투력 이상만 고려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티어 이의 물품은 추천해드리자면 고결한 연운, 태양의 결정, 그리고 혼돈의 축과 아크라드 선택상자, 요런 베이스를 확정적으로 올릴 수 있는 아이템을 추천을 드립니다. 어, 어쨌든 보상들이 검은 사당 입장권도 한 장을 주고요. 정제수 유자차 식약태엽 상자도 하나 주기 때문에 사실 펄상점에서 사는 게 더 싸게 또 얻으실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판을 진행하는데 많은 펄 지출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무료 망치로만 내가 원하는 아이템을 조금 가져가시는 걸로 이벤트를 진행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두 번째 이벤트는 망치 획득 이벤트입니다. 이 망치를 진행하기 위해서 어, 망치가 또 추가적으로 무료로 지급이 되는데요. 접속 유지를 구십 분 하시게 되면 망치를 여섯 개까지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벤트는 유나이티드 서버 축하 이벤트입니다. 어, 이 해외 좀 권역을 이렇게 합쳐가지고 유나이티드 서버를 운영한다고 연회에서 이야기가 됐는데요. 이제 오픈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어, 요거를 또 함께 축하하는 이벤트를 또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서버 채팅을 통해 유나이티드 서버 축하해 라는 서버 채팅을 해주시면요. 보상으로 영광의 입장권 두 개를 지급한다고 합니다. 이번 주 펄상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웹상점 물품이 두 개가 추가가 되었는데요. 첫 번째 웹상점 물품은 연화의 성장 지원품입니다. 그래서 검은사당 입장권과 협동토벌대 입장권, 쿠툼 입장권, 모험의 증표 십만 개와 블랙펄과 화이트펄이 지급이 되는데요. 요거는 이제 좀 빨리 불씨를 좀 수급하고 싶다, 그리고 악세를 도전해보고 싶다, 요런 분들에게 좀 한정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강력 추천드리기는 조금 아쉽고요. 아, 요렇게 불씨와 좀 악세를 빨리 좀 해보고 싶은 분들만 한정 추천드리고요. 두 번째 물품은 그라나의 특급 무역품으로, 어, 이천 펄과 함께 단결의 피리, 오기에르 가오, 그리고 질서의 두루마리, 안개결정, 태양의 결정이 있습니다. 사실 대부분의 유저분들에게 요거는 좀 추천드리기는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뭐 오기에르 가오도 값어치가 있고 뭐 하긴 하지만 워낙에 좀 확률적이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다고 말하긴 좀 그런 것 같습니다. 다만 질서의 두루마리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구만 이상 전투력을 가지신 분들이 빨리 수정을 맞추기 위해서, 어, 좀 구매를 많이 고려해 보실 것 같고요. 수정 균열을 입장하실 수 있는 구만 전투력 이상 분들에게만, 어, 강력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펄 상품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추가된 펄 상품은 발락스의 전리품 상자입니다. 삼만 삼천 원인데요. 핵과 황금창고 입장권, 모험의 증표를 확률적으로 줍니다. 어, 확률을 봤더니 삼십삼, 삼십삼, 삼십사 퍼센트로 동일하게, 어, 거의 구성이 되어 있었고요. 어, 십삼만 개가 시-, 삼십사 퍼센트로, 어, 일 퍼센트 높았습니다. 아, 모험의 증표가 확률적으로 지급될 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물품의 구성이 좀 아쉬워서 가성비가 낮아서 비추천드리고요. 두 번째 물품인 월석의 지원 상자의 경우에는, 어, 두 개를 사면 월석을 무려 이천오백 개 추가 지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십일만 원에, 어, 패키지라고 볼 수 있는데요. 십일만 원으로 과금하시게 되면 블랙펄과 화이트펄이 각각 이천 펄씩, 월석은 삼천 개 플러스 이천오백 개 지급이기 때문에 총 오천오백 개를 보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적섬 입장권이 열여섯 개 또 추가 지급이 되고요. 요렇게 과금을 했을 경우에 제가 신화브로찌인데요. 신화브로찌 기준으로는 한 팔 업 이상 정도 할 수 있을 분량이더라고요. 그렇게 되면은 투력을 이제 팔 업을 하게 되면 사팔 삼십이에서 삼십이 업, 이제 만약에 십 업까지 가능하신 분들은 투력을 사십까지도 올릴 수 있고, 또 브로치 레벨이 낮으신 분들은 더 많이 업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신화브로치 이하이신 분들에 한해서 월석 지원 상자는, 어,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적섬의 보물함은 원 플러스 원 패키지여서 십일만 원에 두 개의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려 팔천 퍼를 받을 수 있고, 해적섬 입장권 스물네 장, 칸 사십 장, 엘리아나둔 사십 장, 그리고 고대금주화를 팔천만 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신의 눈물도 많이 얻을 수 있고요. 또 월보를 잡음으로써 경험에서 통해서 레벨업도 많이 할 수 있고, 또 금주화로 확장력 레벨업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베이스를 많이 올릴 수 있는 그런 패키지입니다. 그래서 비교적 좀 신규 유저분들 그리고 로닌 서버분들에게 좀 추천을 드리고 싶은 그런 패키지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패키지를 추천하자면 소과금러분들은 좀 쉬어가는 한 주이시거나 아니면 조금 과감하게 과금을 지출하신다면 월석 지원 상자가 무려 좀 십일만 원이나 하지만 투력을 삼, 사십 정도 올릴 수 있어서 확정적으로, 어, 요거 한번 고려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신규 복귀분들은 서머 시즌 패스, 또 패스, 풀패스 팩 같은 거 또 추천해 드리고, 신규 복귀 한정 또 아이템들이 많이 뜹니다. 워낙에 가성비가 좋은 물품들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물품들을 우선시 사시는 게 좋습니다. 중고과금러분들은 웹상점에 있는 행운 상자를 통해서 또 행상을 또 추가적으로 즐겨보고 고리수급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실알의 쿠툼 입장권 상자의 경우에도 이제 쿠툼 레이드 입장권도 많이 얻을 수 있고 또 행상도 또 더 즐겨보실 수 있기 때문에 에다나 주와 수급차 또 과금을 고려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이렇게도 어, 패치 노트와 리뷰를 했고요. 어, 다음 주는 큰 업데이트가 없을 것 같고, 어, 이 주 뒤인 구월 이일에 좀 강력한 업데이트들이 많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 어, 다들 여름휴가 잘 다녀오셨죠? 어, 이렇게 여독도 잘 푸시고 무더운 여름 마저 잘 이겨내시고 또 다음 주에 패치노트 리뷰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순냥이었습니다.